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정묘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묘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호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도화살운의 사업을 시작하고 집수리를 하며 개업이나 선거운동이나 혼인을 하는 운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름을 날리고 반복적인 일을 하며 인기를 얻고 대기자금이나 상속자금이나 금일봉을 하사받을 수 있고 윗사람의 도움으로 벼락 출세할 수도 있습니다. 실수 있게 처신하면 이득을 챙길 수 있으나 반짝하다 시들 수 있습니다. 실질적 이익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디자인, 수영, 배우에 관심을 갖고 다방이나 목욕업이나 미용업에 관심을 갖는 운입니다. 공부하며 연애하고 애정소설을 좋아하고 선생님의 사랑을 받고 선생님을 사모하고 행동이 반듯한 운입니다. 남자는 처에게 의지하거나 교육업이 천직이고 대중적인 학문에서 유명세를 떨칠 수 있습니다. 대기업을 육성하거나 부하 직원의 도움으로 사업을 확장하거나 명예를 선양할 수 있습니다. 묘묘형은 경영을 성공하고 사법부에 근무할 수 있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도화살운에 어릴 때는 실패가 많고 구설에 시달리며 비밀을 유지하기 어렵고 바람날 수 있습니다. 될 듯하면서 성사되지 않으니 기다려야 합니다. 부부가 도망을 가거나 이별할 수 있고 신병으로 고생할 수도 있습니다. 누이가 바람을 피거나 아들을 빼앗길 수 있으며 감정을 과격하게 노출하거나 질투와 사치가 심한 운입니다. 방탕하거나 색욕이 있는 운입니다. 음적 호기심에 부부애정에 문제가 있어 해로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모친의 품행이 단정치 못할 수 있어 모친에게 한이 많거나 모친을 봉양할 수 있고 중년 이후에 백수 건달이 될 수 있습니다. 아내에게 피해가 발생하거나 과격한 행동이나 충돌로 살인을 하거나 사기나 협박이나 강도짓을 할 수 있습니다. 사업이 부진하고 자금 흐름이 약화되어 부도나고 노사 갈등으로 실패할 수 있습니다. 나쁜 눈으로 재물이 부족하여 사기나 도적질을 하거나 기술이나 예능을 배우면서 재산을 낭비할 수 있습니다. 외형제가 외삼촌과 협력하여 재산을 사취하거나 낭비할 수 있고 만성질환자는 투약을 게을리하여 질병이 재발할 수 있습니다. 월주 편인은 정신적 장애로 사업을 중도에 포기하거나 변태적 질병이 있을 수 있고 예술계통이 적성에 맞으나 나태하거나 변덕을 부리면 패가 망신할 수도 있습니다. 모친에게서 여동생이 태어나는 격이므로 유산이 분배되어 소송을 할 수 있고 시험이나 인가나 허가에서 경쟁자가 있는 운입니다. 월주 정인은 남의 존경을 받으나 타인을 돌보다 손해볼 수 있습니다. 묘묘형은 불화나 시비를 겪고 유시무종할 수 있고 독립심이 결여되거나 형벌을 암시하는 운입니다. 신경질이 심하고 관절염이나 타박상을 겪기 쉽습니다. 불륜이나 폐륜이나 색정으로 관형을 당할 수 있고 음독 자살이나 간장병으로 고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도화살운에 애교가 지나쳐 아부나 아첨이 될 수 있고 끼가 지나쳐 음천할 수 있으니 예절을 익히고 공부를 하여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